21절을 먼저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그렇게 시작하는데요. 이 말씀을 하셨다. 이 말씀이 뭐냐면 바로 세족식 이야기죠. 그러니까 세족식을 하시고 나셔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게 뭐냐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이렇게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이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세족식을 하셨는데 세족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하신 말씀이. 그러니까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하셨던 그 일 중에 가장 귀한 일이 뭐냐면 발을 씻어주시고 가신 거거든요. 도저히 상상을 못하는 건데 그걸 하시고 가셨을 때에 그 하신 행동의 의미가 뭐냐면 내가 주 선생인데 내가 그렇게 해서 너에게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 내가 너희가 이렇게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다. 이게 예수님 말씀의 핵심이에요. 세족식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세족식은 아는데 이 말씀을 몰라요. 이 말씀을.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게 그 전의 행동은 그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하신 행동이지 그냥 하신 게 아니라고요. 이거를 가슴에 꼭 집어넣어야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서로 사랑, 이렇게 서로 섬겨주고 이렇게 행해야 된다. 그 말씀 하신 거죠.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도 이제 곧 있으면 잡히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웠다 그랬는데, 여러분 12장 한번 가볼까요? 12장 27절. 12장 27절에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 하리요. 12장에서도 예수님이 뭐라고 직접 말씀하셨냐면 내 마음이 괴롭다. 여러분, 예수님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돼요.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제자들끼리 논쟁이 심했어요. 그래서 예수의 성품에 대해서 결론이 뭐라고 나느냐면, 예수님의 성품이 어떤 성품이냐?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서 신성을 가졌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마리아가 낳았으니까 사람의 아들이다. 그래서 인성을 가졌다. 엄청나게 싸웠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 마리아의 아들이냐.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데오도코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아들인 마리아의 아들인 마리아토코스 그래가지고서 둘이 싸웠다고요. 그래서 누구 아들이냐를 가지고 엄청나게 싸웠는데, 여러분 싸우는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에만 그치면 안 되고요, 사람의 아들이라고만 그쳐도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인쳐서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지 신성을 가지고 태어나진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가끔 인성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인성을 잊어버려요. 그런데 예수님은 인성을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사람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저는 성경을 읽다가 놀라는 것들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다. 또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무덤을 향하여서 나사로를 보시고 우셨다. 우셨다는 장면에서 저는 옛날에 충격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우시지? 예수님이 어떻게 마음이 괴롭다는 표현을 하실 수 있을까? 심령이 괴롭다는 표현을 하실 수 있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심령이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괴로워요. 오늘 잡혀서 내일이면 죽어야 되면 괴로운 거예요. 철저하게 인간의 아들의 모습. 제가 예수님이 진짜 좋은 이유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한다. 맞아요? 모든 것을 다 해요. 그래서 우리의 아픔도 아신다. 우리 것을 뭐 다 아시고 우리 거를 다 해결해 주시고 그 놀라운 능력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도 우리에게 귀하지만 저는 예수님이 가장 귀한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사람 몸으로 나셨고 사람으로 사시다가 핍박도 당하시고 고난도 당하시고 환난 가운데 계시고 사람들에게 박수도 받으시고 도망도 가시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요 성전에서 안 잡히려고 어떻게 하셨냐면 도망도 가셔요. 성전에서 도망 나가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도망 나갔다, 도망간다고. 예수님 도망도 가시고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고 제자들이 팔기도 하고 제자들 12명 세워놨더니 지들끼리 싸우고 사람의 모습과 똑같이 사시다가 사람의 모습으로 나약하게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예수님. 예수님은 신성만 가지고 있어서 정말로 대단하신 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예수님은 우리처럼 살다가 우리처럼 가셨죠. 그래서 제가 한 3년 전, 4년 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일날 설교도 했는데 이 부분을 가장 잘 설명한 것이 히브리서예요. 히브리서 2장 그리고 히브리서 3장, 4장, 히브리서 2장과 4장에서 정확하게 예수님의 이 모습을 설명했는데 대표적으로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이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예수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처럼 시험을 받았대요. 동일하게 시험 받았어요. 그런데 죄는 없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동정을 못하실 뿐이 아니에요. 너 참 아프지? 여러분, 제가 심방을 갔을 때, 제가 심방할 때 가장 심방을 잘하는 환자가 누구냐면 허리 아픈 사람이에요. 왜요? 제가 허리가 20년 아파봤잖아요. 허리가 20년 아팠기 때문에 허리 아픈 사람은 무슨 말 하는지를 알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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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제가 20년 만에 수술을 받고 지금은 10년 넘게 건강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허리 아픈 사람한테 갔을 때는 괜찮아. 그러면 그분도 위로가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심방을 가가지고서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서 끼니를 걱정하는 사람들에게는 끼니 걱정했던 사람들이 가서 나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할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자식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어려움 중에 있는 사람들은요, 자식 문제 때문에 그렇게 고민했던 사람들, 예를 들어서 사춘기를 보내는 우리 자식들, 걔 때문에 정말로 고생했는데 그 아이가 훗날 잘 됐어요. 그런 엄마가 다른 엄마를 봤을 때에 괜찮아, 내가 그때 하나님 붙들고 있었어, 하나님이 이 인생 책임지면 괜찮아, 그럴 때 가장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처럼 아이가 사춘기 때 고민이 별로 없었어요. 우리 아이들은 큰 아이가 조금 사춘기 반항을 했지 작은 아이는 사춘기 반항도 거의 안 했어요. 사춘기 반항을 거의 안 해보니까 큰 아이가 사춘기 때 제 아내에게 눈을 부릅뜨고 왜 그래요? 그러니까 제 아내가 그날 상처를 받고 막 충격을 받아가지고 저한테 큰 아이가 그런다 그러길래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사람아, 다른 집 가봐. 이거는 사춘기 반항도 아니야. 당신이 그렇게 안 키워서 그렇게 모르는 거야. 진짜 사춘기 반항하는 아이를 못 봐서 그러는 거예요. 사춘기 반항하는 아이를 키워본 사람이 사춘기 반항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그 엄마의 마음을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께서 시험 받고 고난 중에 계시고 가장 나약하게 죄인들 중에서 최고로 극형을 받아야 되는 죄인이 져야 하는 십자가를 지고 가셨을 때에는 우리보다도 더 큰 고난과 더 큰 역경과 시험을 받으셨는데, 그런 분이 우리가 아파할 때, 우리가 괴로워할 때, 힘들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힘들지.
하나님이니까 힘들지가 아니라, 하나님이니까 다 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처럼 살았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실 뿐이 아니다. 우리를 동정하고도 남는다. 똑같이 당했다. 우리처럼 시험을 받으신 자로되 그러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이 울어요. 죽은 사람 보고 울어요. 마음이 괴로워가지고 막 가슴을 칠 때가 있어요. 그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괴로워하는 장면이에요, 이게 지금. 오늘 잡히시는 날 밤 아니에요. 예수님이 심령이 괴로워요. 왜요? 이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사람이 있거든요. 오늘 잡히는 것도 잡히는 거지만 열둘이라고 세워놨더니 그 중에 한 명이 자기를 팔잖아요. 그래서 가끔 그런 말씀 이렇게 서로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 하시는데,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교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세상에 완벽한 교회가 없어요? 뭐 유명한 말 있잖아요. 영국에서 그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그 교회에서 성도가 청년이 와가지고 목사님 진짜 흠없고 좋은 교회 소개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조이드 목사님이 그랬다 그러잖아요. 그런 교회 있으면 나도 좀 소개시켜 달라고, 내가 가겠다. 여러분 이 땅에 완벽한 교회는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12를 세워놨는데 12 중에 한 명도 배신을 하는데, 12 중에 한 명도 배신해요. 나중에 여러분 사도행전 6장 가면 곧 있으면 한 달 정도 지나면 사도행전 6장 넘어가는데, 사도행전 6장 가보면 일곱 집사를 세운다고요. 일곱 집사를 세우는데 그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 누구냐? 니골라예요. 맨 마지막에 나오는 니골라. 수요성경 공부 때 다 했는데 그 니골라가 훗날 어떻게 돼요? 니골라가 요한계시록에 나와요. 니골라단. 이단 중에 최고 이단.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 이단으로 빠져요. 자기를 팔잖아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괴로워요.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 자, 21절 다시 봐요. 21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너무 괴로운 거예요. 내 제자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가 3년이나 데리고 있었는데 내 제자가 나를 파니까 얼마나 괴로워요. 그래서 심령이 괴로웠죠. 우리 주님은 그렇게 세운 제자마저도 배신하는 것을 이 땅에서 느끼고 가신 분이에요. 정말 대단한 분이죠.
그랬더니 22절 보세요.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누구한테 한 얘기야? 그러고 있었어요. 23절 보세요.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지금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앉아서 밥 먹는 게 아니라 비스듬히 누워가지고서 밥을 먹어요. 근데 밥 먹는 시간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본 2시간. 당대에 그냥 천천히 먹는 거예요. 기본 2시간. 그러니까 누웠다가 앉았다가 뭐 일어났다가 그러면서 밥을 먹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그가 사랑하시는 자, 예수의 제자 중 하나인 그가 사랑하시는 자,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다. 여러분, 어떤 제자가 예수님의 품에 누워 있는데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독특한 표현이 뭐냐면 그가 사랑하시는 자. 제자들 중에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표현은 뒤에도 나와요. 몇 번 나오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 23절을 보시면 23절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러면서 그 옆으로 가보시면 성경 구절 하나 나올 텐데요. 나와요? 그 본문 그 23절 옆에 가보면 성경 구절 19장 26절이라고 나오죠. 여러분 19장 26절 한번 가봐요. 19장 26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자, 여기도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었죠. 예수님 십자가 밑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사랑하시는 제자가 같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표현이 가끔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만 나와요. 이게 누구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11명은 다 순교했는데 한 명만 순교 안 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모신 제자 한 명 있죠. 우리 많이 그 성경 공부하면서 배웠죠. 누구요? 요한이요. 요한은 순교를 안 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어머니를 끝까지 모시면서 여기 뭐라 그랬어요? 보라 내 어머니다. 제자한테 그랬어요. 네 어머니다 지금부터. 그 다음에 예수님 어머니한테는요. 어머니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 옆에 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죽으면서 제자한테 네 어머니니까 잘 모셔라. 그리고 어머니한테는 이 제자가 어머니를 이제 아들로서 봉양할 겁니다. 그러면서 둘을 부모 자식으로 만들어줬어요. 그게 누구요? 요한이에요. 그러니까 요한은 자기 이름을 쓰는 대신에, 이게 요한복음이니까 자기 이름을 쓰는 대신에 뭐라고 썼어요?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이 이 사람인 줄 아는 거예요.
왜? 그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어머니를 부탁했고 그 어머니를 끝까지 모신 제자가 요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사랑하시는 제자가 요한이구나, 그렇게 아는 거죠. 자, 그렇게 요한에게, 자, 요한이 예수님 품에 누워 있는데 24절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자, 보세요. 요한이 예수님의 품에 이렇게 누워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요한을 사랑하시는 제자를 딱 보면서 야, 빨리 물어봐. 누구야? 그러니까 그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님한테 누굽니까? 예수님한테 누워가지고 물어보니까 내가 떡을 찍어다 주는 그 사람이 바로 그니라. 그래서 가룟 유다를 이렇게 갖다 준 거예요. 제자들이 다 보는데. 그런데도 이해를 못해. 왜 그런지 이해를 못해. 27절 봐요. 27절 보시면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무슨 말이에요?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우리 다 알죠? 가서 빨리 팔아라. 빨리 해라. 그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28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이가 없다. 분명히 사랑하시는 제자한테는 얘기했잖아요. 내가 떡을 찍어다 주는 자가 그니라. 분명히 요한은 알아들어야 되는데 요한도 몰라요. 그게 무슨 말인지. 나를 판다는 말이 뭔 말인지를 몰라. 그래가지고 제자들 중에서 네가 가서 하는 일을 빨리 하라 그러니까 뭔 말 하시는 거야? 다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29절 보세요. 진짜 재밌는 말 나오잖아요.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회계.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 건지, 유월절 왔으니까 명절에 빨리 가서 저 먹을 거 좀 사와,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 생각하더라. 제자들은 유다한테 야, 너 빨리 가서 네가 하는 일을 해라 그랬더니 둘 중에 하나로 생각한 거예요. 명절이니까 뭘 사오라고 하시는 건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나눠주라고 하시는 건지, 뭔 말 하는지를 몰라요. 무슨 말씀 하시는지를. 지금 곧 있으면 파는데. 자, 31절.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하고요. 그가 나갔어요. 나갔어요. 가룟 유다가 나갔죠. 그 다음에 이제 하시는 말씀들 중에 33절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얼마나요? 며칠이나요? 길어봐야 이틀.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내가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말했잖아. 나 있는 곳에 너희들 못 와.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그거 가지고서 막 분란이 일어났잖아요. 싸우고 뭔 말하는 거야. 어디가? 뭐 하러 가는데? 유대인들이 그런 적 있잖아요. 너희들한테도 똑같이 얘기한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다. 잠시 너희와 있는 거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또 주시는 말씀이 뭐냐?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34절 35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 마지막으로 주시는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그걸 뭐라 그랬어요? 새 계명이라고 그랬어요. 새 계명. 자, 저 잠시 볼까요? 계명이 뭐예요? 계명이 율법이죠. 계명이 율법인데 새로운 계명을 주신대. 그럼 십계명 말고 다른 계명을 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십계명을 주는데 왜 다른 계명, 새 계명을 주실까요? 여러분, 새 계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옛날 계명이 있으니까 새로운 계명이 나오는 거잖아요. 옛날 계명이 십계명인데 십계명을 얘기할 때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우리 다 알아요? 자, 1계명부터 10계명까지인데 그중에 둘로 나눠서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거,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우리들에 대한 거, 인간에 대한 거, 그렇게 둘로 나누어 가지고 설명할 때 1계명부터 4계명을 한마디로 설명하면 하나님 사랑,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하나로 딱 묶어서 한마디로 하면 이웃 사랑. 그래서 계명을 예수님이 그렇게 정리하신 적이 있어요. 이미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라고 예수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어요. 제가 하는 얘기도 아니고 신학자들이 하는 얘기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계명을 나눌 때 둘로 나눠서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고 얘기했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또 얘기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명을 둘로 나눠서 설명하신 적이 있어요. 계명을 둘로 나누는데 그 둘을 다시 하나로 묶으면 뭐예요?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로 묶으면 사랑. 그런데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신다 그러는데 새 계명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무슨 계명이에요? 같은 계명이에요. 같은 계명.
동일한 계명이에요. 뭐 다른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제자들에게 다시 새롭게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사랑하라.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계시면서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은 예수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 그랬는데 크리스찬이면 누구 말 듣고 살아야 돼요? 예수님 말 듣고. 그리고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마지막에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뭐하고 살아라고요? 사랑하고 살아라고요. 내게 주어진 사람들 사랑하고 살아라고요. 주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실 때 비난하고 살아라 그런 적이 없잖아요. 남들을 괴롭게 하며 살라고 하신 적이 없잖아요. 신앙생활 하면서 같은 교회 다니면서 같은 성도들끼리 비난하고 힐난하고 험담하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주님 뭐라 그러셨어요? 서로 사랑하라. 이게 언제 하신 말씀이요? 이제 잡히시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이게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모르실지 모르지만 계단 올라가시다 보면, 저희 교회 이렇게 계단 올라가시다 보면 계단에 한글 이렇게 써놓으세요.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 이렇게 써놓은 거 있어요. 올라가시면서 보세요. 이거 써 있어요. 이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내가 너희들 사랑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 미워하면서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들 사랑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13장 1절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내가 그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할 수 있는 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해줄 수 있는 한 끝까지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해 주셨다. 유다마저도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은 새 계명이 아니에요. 원래는 똑같은 계명이에요. 다시 말씀하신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재밌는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그러면 뒤집을까요? 제가 잘 뒤집죠? 말씀을 잘 뒤집죠? 뒤집어 볼까요? 너희가 사랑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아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지 않으면 제자가 아니다. 교인은 될 수 있으나 성도는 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책망받는다. 12장 한번 가볼까요? 12장 26절.
12장 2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여러분, 여기도 똑같아요. 나를 섬기는 자는 뭐 하라고요? 나를 따르라고요. 내가 고난 중에 갔던 거 같이 고난 중에 가고, 환난 속에서도 있었을 때에도 하나님 바라봤으면 너희들도 하나님을 그렇게 환난 중에서도 바라보고, 똑같이 예수님을 섬기는 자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뒤집을까요? 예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섬기지 않는 거예요. 똑같아요. 너희가 사랑하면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아요. 사랑하지 않으면요, 제자가 아니에요. 마지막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 땅 살면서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같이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건데요. 흠 잡으려고 하지 않고요. 흠 잡는 대신에 바라보면 너무 예뻐요. 아이, 뭐 못하는 게 천지죠. 천지. 못하는 게. 여러분, 제 눈에 걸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걸린다 그래가지고서 막 지적해요? 지적 안 해요. 지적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하면 되지 뭐. 그냥 주스면 되고 뭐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러는 거죠. 못하면 제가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고. 아, 그럼 되는 거지 뭐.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마지막 말씀 기억하십시오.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게 어디 나온 말씀이라고요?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자, 오늘 이 말씀을 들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하며 예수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직전 제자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주실 때 얼마나 괴로우셨을지, 제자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가 본인을 팔려고 할 때 얼마나 괴로우셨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끝까지 품고 사랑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주셨던 말씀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 살면서 얼마나 살겠다고 서로 험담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책을 잡는 것보다도 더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과 똑같이 서로 사랑하면서 우리 가운데에 이곳이 바로 주님이 계시는, 말씀이 살아 숨쉬는 살아있는 교회, 천국 같은 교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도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가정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는 가정을 만들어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지냅니다. 전국에 물난리가 나서 벌써 3주째 폭우가 쏟아지고 비가 쏟아져서 여러 곳에 이재민이 생기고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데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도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 비가 빨리 지나고 정상적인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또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